아, 비가 왔나? 이거 강창학 종합경기장이네요. 강창학 종합경기장. 여기는 엉또폭포 가는 길입니다. 야, 물 한 방울도 없네 이거. 아, 이거 물 한 방울도 없네. <laughs> 정말 물이 없는 폭포네. 물이 있어야 비가 와야 되네. 비가 와야지 오는 거네. 산장이네요. 옆에는 비 와야지 있네. 무인 카페. 한 개, 두 개, 엉뚱폭포. 밀감 일 킬로그램 천 원. 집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 중국집입니다. 그런데 먹을만 하던데 이 집에. 야, 간짜장하고 짬뽕이네.
상근이 비용. 천에 요만한 본인이 어, 원장님 제자님 제자님 그림 그려준 것도 아니고 음. 방석 안 만들어. 그냥 파우치 가방.
봉봉. 차 올라오네. 차 올라온단다. 안 가나? 군산 오름에 왔습니다. 아, 거의 뭐 차로 거의 다 진입했네. 이 차량도 있고. 아, 아, 팔십. 아, 바람 많이 부네. 오늘 뭐, 저 동굴 있네.
뭐예요?
동굴이. 어? 아, 진지동굴. 아, 아, 저 끝에 하나 더 있네.
좋네. 청량하이. 아, 한라산이 그치. 아, 길 있다니까 여기도.
야, 여기 잠깐만 사진 좀 찍자. 아, 여기 대박이다. 여기 저 한라산이 저기네. 민준아, 저기 한라산이야.
아, 아,
어, 잠깐 구름에 돼 있잖아. 어, 민준아, 그러지 마. 아빠 봐봐. 앉아갖고 아, 다 찍어주자, 아빠가 하나.
한 보자, 한 바퀴. 야, 군산 오름에서 한 봅니다. 아,
두 개 형제섬. 저 두 개 섬, 두 개 다리. 두 개 섬반도.
아, 오름 봐라. 아, 군산 오름이야. 아, 손이 올 것 같네. 아, 여기 누구? 어, 아, 야, 야, 좋네. 음, 음, 야, 한라산이네. 저 끝에. 아, 오름이라. 여기는 바람이 차네요. 바람도 많이 불고 기온이 차고. 체육공원이네. 야, 잘 돼 있네 여기. 감산 체육공원. 감상리. 야, 제주도 갈 데 많네. 도깨비 빌레 뭐 많네. 감상리 마을회관, 감산민속박물관. 이야, 라봉. 야, 신상을 오늘도 있고 많네. 아트 서커스에 왔습니다.
오토바이계의 살아있는 전설입니다. 브레스! 차우! 이번에는 두 명의 전사가 과연 어떤 묘기를 보여줄지 기대해보세요. 커다란 함성 소리로 저희 전사들 할 수 없다. 막강 저희 전사들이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. 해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기억하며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아티스트.
맞네, 이만 이천 원이네. <laughs> 트리닷컴 해가지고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밖에 안 하는데. 예, 지금 운동장에 왔습니다. 선수들이 많이 없네요, 여기 운동장에. 단거리 선수들만 몇 명 있고. 여기서도 한라산이 딱 보이네. 이 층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타이탄도 있네. 운동할 수 있게. 아, 여기 시설 오래 들어가지고 지지대로 다 철판으로 프레임으로 다 갖다 댔네. 비 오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깔아놨나. 저 아줌마 신발은 좋네. 여기 화장실도 있고. 여기로 왔다 갔다 그리네. 국립제주박물관 왔습니다. 여기는 공짜고 여섯 시까지니까 빨리 한번 봅시다. 지금 다섯 시 십 분입니다. 이네. 혼자 없어요. 아, 좋은데. 아, 전시관 저기네요. 한라산도 있고 포선, 남원, 서귀포, 성산 여기도 있고. 야, 야외 전시실이네.
야외 전시실이라. 아, 이거 돌 하루방이네. 별 특별한 건 없네. 이거 제주도만 파는 게 핸드크림 오천 원. 다른 데는 몇 번씩 가봤는데 이거 어, 오기 힘들다 얘. 이게 쉬고 박물관이 오기가 쉬운 게 아니. 아. 야, 동물뼈네 이거. 응? 옛날에도. 와, 잘 만들었어.
화산과 함께 태어나 돌은 하야산 되었습니다. 땅 속에서 양이나 인간에게서는 볼 수 없는 였습니다. 든든한 친구가 생긴 것 같아 너무나 기뻤. 낯선 새로운 만났습니다. 소망처럼 먼지 그리고 오곡의 씨앗이 다가오던 병나무 잎을 통해 부디 새 공주를 성취하십시오. 콜라를 올렸습니다.
제주 목가나 터 발굴. 제주항교, 대정항교, 정의항교, 제주항교, 개성사. 많이 보내셨네. 제주를 제일 많이 보냈네. 진도, 흑산도, 해남, 강... 대기근을 많이 죽었다네요. 제주도. 나막신이네. <laughs> 제주국립박물관, 어린이박물관, 어린이박물관. 아, 국립제주박물관이네. 좋습니다. 좋으네요. 네, 지금 다섯 시. 자, 국립제주박물관. 야, 여 오기 힘든 제주박물관에서 한번 야외에서 한번 고개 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람 없네요. 조용해. 조용해, 조용해. 아, 국립제주박물관. 우샤. 아이고, 다리에. 호떡이 많이 남았나 오늘은.
아, 여기는 아, 라인 호텔. 거의 뭐 모텔이네. 뭐 쾌적하게 좋네. 이거 여도 쌀국수 있네. 이 왕, 왕갈비도 있네. 여기 물망초. 용지점 와 이리 많지. 전신이 나네. 이거 완전 술집인데 이게. 여도 술집이고 해초도 있고. 착한 가게네. 야, 여기 와 중국집 한참 걸었었어. 야, 이게 육천 원이가. 야, 이거 뭐 갈비탕. 이 볶음밥 맛있네요 이거. 어.